1일 강사로 초대된 투머치 토커 박찬호. 어제의 굴욕을 갚으려 비장한 각오로 강의실에 들어서는데,
내 토크에 빠져들 준비가 되어 있군. 좋아, 좋은 자세야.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주제는 성공입니다. 메이저리그에 진출해서 체인지업이라는 또 다른 무기를 나타납니다. 왜?
그렇습니다. 박찬호 선배님의 주 무기가 체인지업인 것처럼 저희 한양사이버대학교의 주 무기도 체인지업입니다. 최신 온라인 강의 시스템의 도입부터 사이버 최초 창업 지원단 개소, 기업 실무와 연계된 교육 컨텐츠까지 보장해주며 학생들의 학구열까지 불끈 체인지업 시켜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야? 주장부터 훅 들어오네.
뭐 그렇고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글로벌 경쟁력. 휴대폰을 진동으로 해주세요. 어? 뭐지?
Hi, hello, 찬호 Park. 나는 LA에서 한양 사이버대학교를 다니는 미셸이야. 한양 사이버대학교의 콘텐츠는 전 세계 언제 어디서나 24시간.
뭐야 이거? 이 양반들이.
자, 여하튼 글로벌 경쟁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다음 주제는 도전 정신입니다. 제가 LA에 있을 때,
뭐야 이거?
제가 LA에 있을 때, LA에 있을 때,
야, 이곳은 공부도 열정도 정말 too much하네. 내가 낄 판이 아니다.
어? 정전이네. 정말 아쉽지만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
Chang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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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사이버대학교 명문대학원 진학률도 한양사이버대학교 대한민국 1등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코리안 성공특급 한양사이버대학교.
아니 내가 진짜 리얼 코리안 특급.
스펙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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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사이버대학교 too much한 혜택들도 한양사이버대학교 누구든지 언제나 공부할 수 있는 코리안 성공특급 한양사이버대학교.
너, 너, 너 사인해 줄까? 핀이면 사인해 줄까?
배움도 인생도 성공으로 change up. 코리안 성공특급 한양사이버대학교.
예림이 여기 있었구나. 우리 이제 성공하러 한양사이버대학교 가자.
나 대학 나온 여자야.
한양사이버대학교는 대학원도 있어.